여러분, 우리들의 삶에는 그 마음의 애통함이 이렇게 찾아오는 그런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런 날이 없으면 좋겠지만 우리들의 마음을 이렇게 아프게 하는 그런 애통하는 눈물을 흘리게 하는 그런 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애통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만나주시고 우리들의 마음을 위로해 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산상수훈에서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 세상적으로 생각할 때 애통한 일을 당하고 있는 사람은 복을 받은 사람이라고 그렇게 말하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되다고 말할 수 있는 그 이유는 하나님의 위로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들의 삶에 애통한 일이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들 마음 가운데 애통하는 마음이 찾아올 때가 어떤 때입니까? 먼저 그 마음에 큰 상처를 받았을 때에 우리가 애통하는 마음이 됩니다. 예전에 사랑하는 이한테 이렇게 심한 말을 듣고 헤어지면서 이 마음에 큰 상처를 받았던 사람이 이렇게 막 애통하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떠들썩하게 아주 좋아했던 그 커플이었는데 무슨 이유인지 이렇게 깨지게 되면서 서로 거센 말, 하지 말아야 될 말을 막 주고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믿음이 깨어지고 거친 말로 상처를 받고 애통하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믿었던 이들에게 배신을 당하거나 아니면 또 억울한 누명을 쓰거나 험한 말로 그 마음의 상처를 입게 되면 우리들의 마음속에 애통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 요셉도 그러한 애통하는 그 모습을 보여준 때가 있지 않습니까? 창세기 42장 말씀을 보면 요셉이 형들의 손에 붙들려서 그 미디안 상인들에게 팔리게 될 때에 애걸하면서 울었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형들에게 잡혀서 그 옷이 다 벗겨지고 노예로 이렇게 팔려갈 때, 이방인의 손에 팔려갈 때, 여러분 그 요셉의 마음이 얼마나 비참했겠습니까? 그래서 애걸하면서 울었다는 말씀이 있는데 형들이 그 눈물을 다 외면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 요셉이 얼마나 상처를 받았는지 울었다는 이야기가 없습니다. 노예가 되어도 울지 않았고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감옥에 들어갈 때도 그가 울지를 않았습니다. 이 형들에게 큰 상처를 입은 이후에 그가 자기의 슬픔을 이렇게 꾹꾹 누르면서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요셉의 그 애통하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보고 계셨고 하나님께서 이 고난의 길을 가는 요셉과 함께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 고난이, 그 억울한 상황들이 길이 되고, 그 상황을 바꾸는 길이 되고, 또 모든 것이 협력해서 선을 이루게 하시는 그런 은혜를 요셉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나중에 말씀을 보면 요셉이 그 울지 못하던 사람이 다시 울음을 터뜨리는 그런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 순간이 언제냐면 그가 총리 대신이 되고 형제들이 와서 자기 앞에 무릎을 꿇고 절을 하고 오랫동안 보지 못했던 그 자기 동생 베냐민을 볼 때, 그때 울음을 터뜨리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 억울한 자기 자신의 그 상황을 살펴보고 계셨고 그 억울함을 다 풀어주시는 것을 경험하면서 다시금 울게 되고 그 마음이 회복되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들도 세상에 살면서 억울하고 답답한 일을 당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근데 교회 여러분, 그럴 때에 너무 이렇게 억울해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우리들의 상황을 알아주시는 하나님이 계시고 또 우리가 애통하는 마음을 가지고 주께 나아가서 주의 도우심을 구하면 주님께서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그 어려운 상황을 이겨낼 수 있도록, 그 상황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들과 함께해 주시면서 또 도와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좋으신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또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서 늘 흘리는 그 눈물들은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눈물, 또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 그런 눈물이 됩니다. 우리가 이것을 깊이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둘째로 우리는 우리 자신의 죄인된 모습을 이렇게 직면하게 될 때 애통하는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여러분, 다윗이 그렇지 않았습니까? 그가 자기 자신이 지은 죄악과 정면으로 부딪혀서 그 자기 부끄러움을 깨닫게 되었을 때 애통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기도 하나님께 나갈 수 있게 됐습니다. 다윗이 자기 죄를 숨기려 하고 그것을 정당화하려고 하고 그럴 때는 그 사람의 마음속에, 그 다윗의 마음속에 눈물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자기 허물을 직면하고 부끄러워하고 책임을 통감하는 그 마음을 가졌을 때, 그때 다윗이 그 마음속에 애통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고, 또 다윗의 회개의 눈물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그를 용서해 주시는 귀한 은혜를 하나님이 베풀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애통하는 마음이 하나님께 은혜 받는 마음이고, 깨어진 마음이, 깨어진 상황이 다시금 회복되는 그런 길입니다. 하나님께 용서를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면서 우리가 살아가려면 먼저 우리 자신을 위해서 그래서 좀 울 줄을 알아야 됩니다. 나의 부족함을 생각하면서 나 자신을 위해서 울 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긍휼을 베푸시고 우리들을 그 위경에서 건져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울왕이나 다윗왕이나 여러분 어떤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범죄했다는 죄를 지었다는 부분에 있어서는 사울왕이나 다윗왕이 차이가 없습니다. 어찌 생각하면 다윗이 사울보다 훨씬 큰 죄를 지었습니다. 그가 모략을 하고 사람을 죽이고 다윗의 죄가 훨씬 큽니다. 하지만 거기에 어떤 차이가 있냐면 사울은 그냥 죄를 짓고 후회하는 마음에 머물러 있었고, 다윗은 자기의 심장을 이렇게 이 옷을 찢으면서 회개하는 그런 애통하는 마음을 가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용서도 받고 은혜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교회 여러분, 우리들의 그 죄와 허물에 대한 애통함이 없으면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못하시는 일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회개하지 않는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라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도 은혜를 베푸실 수가 없다는 겁니다. 성경을 보면 우리가 잘 아는 한 바리새인과 그 세리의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사실 바리새인은 도덕적인 측면에서 세리하고는 정말 상상도 비교할 수도 없는 정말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바리새인은 하나님 앞에 나왔을 때 그 마음이 교만했고 그 마음에 애통하는 마음이 없었다는 겁니다. 반면에 세리는 자신의 허물을 생각하면서 마음 아파하는 애통함이 그의 마음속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면 저 멀리서 무릎을 꿇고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나는 죄인이라고 그렇게 통곡하는 그 세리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모습을 보신 예수님께서 바리새인이 아니라 저 세리가 하나님께 긍휼하심을 입고 또 의롭다 하심을 받고 집으로 돌아갔다고 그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애통하는 마음이 은혜 받는 마음이고 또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그런 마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통하는 마음이 사실은 복된 마음이라고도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이 마음은 우리들에게 성령이 임할 때 주시는, 성령님이 주시는 그런 마음이기도 합니다. 이 성경을 보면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찾아오실 때 가장 먼저 하시는 일이 죄에 대해서 애통하는 마음을 가지게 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요한복음 16장 8절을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성령이 오실 것이라는 이야기를 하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그가 와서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세상을 책망하실 것이라는 그런 말씀을 하세요. 이 말씀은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오셨을 때 먼저 우리의 부족함과 우리의 허물을 깨닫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부터 애통하면서 빠져나오게 해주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이렇게 받게 되면, 성령 충만함을 받게 되면 죄가 깨달아지면서 눈물이 쏟아지면서 회개가 쏟아져 나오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애통하는 중에 죄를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하시고 아주 우리 내면의 아주 깊은 근원에서부터 이렇게 용서함을, 죄 용서함을 받고 자유함을 누리면서 살아가게 이렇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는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성령의 은혜를 받으면 눈물이 회복되잖아요. 그리고 나의 부족함이 깨달아지고 겸손해지는 거죠. 성경을 보면 여러분, 그리고 사도 바울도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사도 바울이 처음 은혜를 받았을 때는 사도 바울이 자기 자신을 이렇게 설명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내가 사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조금 시간이 지나서 그가 믿음이 깊어지니까 뭐라고 얘기하냐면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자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나중에 그 인생의 마지막 때에 디모데에게 편지를 쓸 때는 자기 자신을 뭐라고 소개하냐면 내가 죄인 중에 괴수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도 바울이 시간이 지나면서 죄를 더 많이 져서 여러분 그렇게 이야기를 했겠어요? 아니죠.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은혜를 더 깊이 알게 되고 자기 자신을 더 깊이 깨닫게 되면서 그가 더 겸손한 사람이 되었던 것이고, 시간이 지날수록 그의 눈물과 그 회개가 더 깊어졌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우리의 눈물이 깊어지고 회개가 깊어지고 우리들에 대한 앎이 깊어지고 우리가 정말 겸손함을 가지게 됩니다. 반면에 우리가 하나님을 멀리하고 살아가면, 단절된 삶을 살아가면 마음이 딱딱해지고 그 마음에서 눈물이 사라집니다. 처음에 사람들이 죄를 지을 때는 근심도 하고 탄식도 하는데 반복해서 죄를 지으면 그 마음이 나중에 딱딱해지고 무감각해져서 눈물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그냥 회개가 없고, 회개가 없으니까 용서도 없고 위로도 없고 그렇게 됩니다. 오스트리아 수도 비엔나의 임페리얼 무지엄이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 가면 로마의 황제였던 테오도시우스와 그 감독이었던, 교회의 감독이었던 성 암브로시우스가 만나는, 서로 이렇게 맞닥뜨리는 그런 그림이 있습니다. 성전에 이제 황제가 성전에 막 들어가려고 하는데 그 감독이었던 성 암브로시우스가 나와서 딱 가로막는 그런 그림이 있습니다. 황제가 이제 들어가려고 하니까 딱 막아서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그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황제가 그 감독한테 묻습니다. 내가 왜 예배드리러 가려고 하는데 막냐고 그렇게 딱 얘기를 해요. 그랬더니 그때 이 성 암브로시우스가 황제에게 당신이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그때 이 그 테오도시우스 황제가 이 데살로니가 사람들을 아주 무참히 학살하는 일을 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황제가 그 이야기를 듣고 다윗도 사람을 많이 죽인 사람인데 죄인인데 왜 내가 못 들어가냐고 그렇게 따졌습니다. 그러니까 이때 성 암브로시우스가 만일 황제가 다윗을 따라하려고 한다면, 모방하려고 한다면 다윗의 회개도 따라해야 한다고 그런 이야기를 해주었다고 합니다. 자신의 죄를 정당하고 허물을 감추려고 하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가 없습니다. 반면에 자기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애통하는 마음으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가 어리석어서 일이 이렇게 됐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저를 도와주세요. 이 문제를 내가 해결해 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이렇게 애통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또 우리를 건져주시는 귀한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셋째로, 우리들이 우리 자신의 한계에 부딪히게 될 때 우리의 마음에 애통하는 마음이 됩니다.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이게 그렇게 답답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내 힘으로도 안 되고 내 지혜로도 안 되고 내가 이렇게 내 자신의 무능함을 이렇게 마주하게 되면 마음이 아주 슬퍼집니다. 그런데 그때에 우리가 절망하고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도움이 되어주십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시편의 저자도 그런 은혜를 경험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이 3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시편의 저자에게 큰 환난과 고통이 찾아왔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는 자신이 겪고 있었던 그 어려운 상황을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자신에게 임했다는 말로 우리에게 이렇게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렇게 어려운 일이면 막 죽을 것 같다는 그런 말들 하잖아요. 이 사람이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죽을 것 같은 고통이 자신에게 찾아왔다고 그렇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에 그가 절망하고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붙들었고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했더니 하나님이 도와주셨다고 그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8절의 말씀을 보면 그래서 이런 말씀이 있어요. 주께서 내 영을 사망에서, 내 눈을 눈물에서, 내 발을 넘어짐에서 건져주셨다고 그렇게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사망과 같은 어려움에서 주님이 더 건져주시고 그 눈에서 흐르는 눈물에서 내 눈을 건져주시고 내 발을 넘어지지 않게 붙들어 주셨다고 그렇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삶 속에도 내가 힘이 없고 길이 없다고 그렇게 생각이 되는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서 은혜를 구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우리가 쓰러지고 넘어지고 눈물을 흘리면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다 떠납니다. 처음에는 좀 도와주는 것 같지만 자기 짐도 다 잘 지지 못하는 사람들이 누가 남을 얼마나 도와주겠어요. 그들이 우리 짐을 짊어질 수가 없기 때문에 사람은 다 떠나게 돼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그러한 때에 우리들이 약해지고 정말 애통하는 마음을 가질 때에 우리에게 찾아와 주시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애통하는 마음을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면 하나님께서 아픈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어려운 상황을 이겨낼 수 있게 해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좋으신 하나님이시고 오늘 말씀을 보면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신 분이라고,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신 분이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도 여러분 그런 은혜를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그가 애통하는 마음이 있을 때, 억울한 일의 상황이 있을 때에, 정말 자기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에 부딪혔을 때에 하나님께 나아가서 애통하는 마음을 드렸고, 그 마음을 살피신 하나님께서 귀한 자녀 사무엘을 그녀에게 주어주셨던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영국의 여왕 엘리자베스 2세는 영국이 이렇게 자랑하는 왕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인생이 처음부터 다 순탄하지는 않았습니다. 3살 때 아버지 왕이었던 아버지가 자기 어머니를 간통죄로 누명을 씌워서 죽였고, 그다음부터 인생이 아주 험난해졌습니다. 거기다가 아버지가 죽은 이후에는 이복 누나였던 메리가 그 왕처럼 되어서 통치를 하게 되면서 이 엘리자베스를 런던 탑에 가뒀습니다. 그곳에서 고생을 하다가 죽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이 엘리자베스를 거기에 가뒀습니다. 이 감옥에 갇힌 엘리자베스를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었고 또 소망도 별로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그 어려운 곳에서 있다 보니까 엘리자베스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배우게 되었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반면에 자기 힘으로 영원히 그 나라를 통치하려고 했던 그 메리는 5년 만에 질병으로 죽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애통하면서 기도했던 엘리자베스가 그 영국의 왕으로 세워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반면에 악을 행하려고 했던 메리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교우 여러분, 하나님을 향해서 애통하는 마음을 가질 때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애통하는 중에 하나님을 붙들고 나아갈 줄 아는 그 능력을 배우게 되면 그보다 우리를 붙들어주는 더 귀한 은혜가 없습니다. 하나님 붙들고 나아갈 때 우리가 어려움을 넉넉히 감당하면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나를 위해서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서 울 줄 아는 이들이 하나님이 계획하고 계시는 원하시는 선한 뜻도 이루면서 그렇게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가 가족을 위해서 울고 이웃을 위해서 울고 교회를 위해서 울고 시대를 위해서 울 때 하나님의 은혜가 그 공동체에 의해 흘러가게 되는 겁니다. 성경을 보면 예레미야가 민족의 앞날을 위해서 울었고 느헤미야는 황폐화된 예루살렘을 생각하면서 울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자기 민족의 구원을 위해서 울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계획하셨던 선한 일들이 이루어졌습니다. 애통하는 마음, 그러한 인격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신 일들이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오늘날 교회가 그 힘을 잃어버리고 그 정체성을 잃어버린 이유 중에 하나가 교회가 세상이 추구하는 기뻐하는 것, 즐거워하는 것, 편안한 것 이런 것들을 추구하고 애통하는 기도를 잃어버렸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하는 이들이 여러분 많이 있습니다. 애통하는 기도를 잃어버리고 나니 교회가 세상의 물결에 세속화되고 있다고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성도의 귀한 능력 중에 하나는 주님 앞에 나가서 애통하면서 기도하는 능력입니다. 그 기도가 그 능력이 회복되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눈물을 흘려야 할 때에 눈물 흘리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사실 정말 부끄러운 것은 울어야 할 때 울지 못하는 것, 그리고 아주 하찮은 것 때문에 눈물을 흘리고 괴로워하는 것, 사실 그런 게 정말 부끄러운 겁니다. 우리가 정말 울어야 할 때 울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은혜를 허락해 주실 겁니다. 성경은 울며 씨를 뿌리러 나아가는 자들이 기쁨으로 거둘 것이라고, 기쁨으로 거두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성도들의 삶에, 우리들의 삶에 분명히 눈물을 흘리면서 이를 씨를 뿌려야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쉽게 변화되지 않고 고집불통인 나의 영혼을 위해서 우리가 좀 울어야 되고, 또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이웃들을 위해서도 우리가 좀 울어줄 수 있어야 하고, 우리 삶에 있는 어떤 고난의 문제, 아픈 현실을 위해서도 눈물을 흘리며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렇게 우리가 이렇게 애통하는 마음으로 주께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귀한 은혜를 우리에게, 또 우리 가족에, 우리 교회에, 이웃들에게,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 베풀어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같이 이 시간 한번 말씀 주신 거 기억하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주께서 저희들 붙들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셔서 주의 능력으로 주의 은혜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애통하는 마음으로 주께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저희들 기도할 때마다 주님께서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저희들 가운데 있는 허물이 예수 십자가 보혈로 깨끗이 씻음이 받고, 또 상한 마음은 위로를 받고, 우리 삶에 있는 여러 가지 얽혀있는 힘든 문제들이 풀어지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